가장 뜨거운 핵심 현안 중에 하나는 개혁신당의 운명입니다. 오늘 아침 최고위원회가 열리냐 마냐, 그 투표를 해서 사실상 이준석 대표에게 전권을 줄 거냐 말 거냐, 상당한 논란이 있었는데, 지금 진행되는 그 관훈 토론 내용을 보면 이준석 대표가 전권을 받아서 선거 지휘를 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개혁신당 운명 어떻게 보세요?
어제 제가 해남반도 진도에서 상경하는 KTX를 탔는데 엄청나게 기자들이 전화 오더라고요.
네. 네. 예.
오늘 개혁신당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 같냐.
네.
그건 이낙연이 져야지.
<laughs> 예.
이낙연이 안 지면은 개혁신당은 망한다.
예.
이건 이준석 당이에요.
예, 이준석 당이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낙연 대표가 져야지.
예.
안 그러면 이준석은 절대 안 진다. 오늘 졌잖아요.
<laughs> 네.
여기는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그렇게 봐요.
예.
참 이준석 대표가 아까운데 이분이 스펙트럼이 넓고 상당히 개방적이어서 저는 타협을 하지 않고 잘 나가면은 한국의 케네디가 된다라고 했는데 타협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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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예.
왜 이낙연하고 타협을 하죠?
음.
하려면은 유승민 전 대표하고, 즉 개혁신당은 이준석 당대표, 유승민
네. 유승민. 네. 네. 선대위원장.
아니죠, 대통령 후보, 이렇게 솔직하게 딱 정해놓고 중도 보수 신당을 표방했으면 성공해요.
대통령 후보. 예. 예. 네.
저는 50석 간다 이렇게 봤는데, 아니 유승민은 놓치고 엉뚱한 정반대 세력인 이낙연하고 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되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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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뉴 DJP 연합이다.
네.
뉴 DJP 연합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음.
JP는 유승민이 될 수 있지만은 이낙연은 DJ가 안 된다.
네. 예. 그 말씀 하셨죠. 예.
예, 안 된다.
예.
너희 망한다.
예.
망하잖아요.
<laughs> 지금 망했다고 보십니까?
저는 망하리라고 봐요.
아, 망하리라고 전망하시는.
예, 그렇죠. 왜냐하면은 만약
네.
이준석 당대표 유승민 대통령 후보로 선명하게 보수 중도 신당 영남 베이스로 갔으면은 저는 40, 50석 건질이라고 봤어요.
음. 네. 음.
그렇지만 엉뚱한
네. 음.
결혼을 해도 도저히 안 될 사람하고 해가지고 저는 원내교섭단체도 구성하지 못한다.
네. 예. 어.
그리고 앞으로도 갈등은 계속 될 거다.
예.
그때마다
예.
이낙연이 져줘야지.
예.
안 지면은 분당한다. 그렇게 봐요.
예. 그러면 또 쪼개집니까? 또 갈라져요.
한번 쪼개진 사람들은 자꾸 쪼개지는 거지 뭐. <laughs>
<laughs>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20석도 하기 어렵다라고 전망하시는 것은 사실상 이준석 대표가 영남 전략을 썼어야 되는데 지금 호남 전략을 이상하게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예. 네.
호남에서는 저도 해남완도 진도에서 국회의원을 출마했지만은 국회의원 출마자들은 어디에 가야 당선되느냐.
네. 네.
솔직하게 그런 욕심을 가지고 있어요.
네.
만약 제가 이낙연 대표의 줄을 서야만이 해남완도 진도에서 당선된다 하면 저도 넘어간다니까요.
네. 네.
한 사람도 없어요.
한 사람도 없다.
없어요.
예.
이건 배신자인 거야.
배신자.
그래서 나는 앞장서서 이낙연 전 대표에게 당신은 태생적으로 성격적으로 신당을 하지 못할 사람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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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지 말가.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정권과 세게 투쟁을 하면은 다음 플랜 B로 길이 있다.
네. 네. 예.
제 말 안 듣고 가서 이준석 대표한테 뻥뻥 지고 다니면 개망신 아니?
그러니까 왜 갔냐라는 비판이 있고 저희가 사실은 지난주 금요일에 광주에 가서 민심 투어를 했는데 원장님 말씀이 딱 민심에서 확인이 됩니다.
아니 저는
배신자다. 아, 예.
바닥을 돌아다니잖아요.
예.
또 광주를 많이 돌아다녀요.
예.
그렇기 때문에 들어요. 이 정치인은 김대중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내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국민 생각이 중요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소통을 해라 하는 거예요.
예. 예.
호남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지금 배척받는 것은 지역구 활동을 열심히 하지 않아서 소통을 하지 않아 가지고 뭘 잘 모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금기원래 금요일 날 내려가서 월요일 새벽에 와라.
네.
소통해라.
네.
지역구 발전을 위해서는 영혼을 바쳐라. 그러나 중앙정치는 주중에 똑똑히 해라.
네. 네.
이걸 삼박자를 갖춰야만이 되는데 이낙연 전 대표가 과연 그러한 리더십을 갖췄냐 이거죠.
네.
안 돼요.
네. 예. 그런데 지금 오늘 결정한 세 가지 내용 중 핵심이 뭐냐면 개혁신당 지도부, 그러니까 뭐 최고위원 대표, 정책위의장 포함해서 지도부 싹 다 전원 출마하자, 출마를 결의해야 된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낙연 대표의 광주 출마를 좀 제의하는 이런 건데, 이낙연 대표는 개인 자유 아니냐 이런 입장인 것 같아요. 출마
어떻게 해서든지 빠져나가려고 하죠.
<laughs> 예, 출마 안 하려고.
그렇지만은
예. 예.
신생 창당한 정당에서는 한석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다 나가야 된다. 예.
이낙연 대표가 광주에서 자기 고향 영광에서 출마도 못하지만은 출마를 하면은 개망신 당한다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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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떨어져요.
예.
불을 보듯 떨어져요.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광주 서갑에서 나온 김명진 전 비서실장도 차라리 이낙연 내구로 와라.
예. 예. 네. 김명진. 예.
나랑 붙자.
예.
이게 무슨 꼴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안 돼요.
안 된다. 그런데 실제로 한 10% 미만으로 아마도 다 탈락, 그래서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이낙연 대표는?
10% 미만이 아니라 오늘 여론조사를 보면은 개혁신당은 반토막 나서 5% 미만이고 조국신당이 10%로 올라가잖아요.
예. 예. 네. 예. 네. 예. 여론조사 곧.
이걸 잘 봐야 돼요.
예. 그러면 지금 이걸 여쭤볼게요. 그러면 개혁신당 지금 상황에서 하면 영남도 안 되고 호남도 안 되고 비례도 사실은 어렵고 그러면 이제 20석이 아니라 10석 미만도 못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넘어올 사람들이 없잖아요, 지금 사실상.
글쎄요. 저는 이준석 대표가 진짜 잘 되기를 바라고 김용남 개혁신당 정책위장도 만나서 내가 이준석 대표의 홍보대사 역할을 하는데 왜 그만큼 가능성이 있는 젊은 후배이기 때문에 좀 성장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제발 그렇게 타협을 하지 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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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MZ세대답게 젊은 세대답게 똑바로 나가야지. 우리보다 올드보이라고 하면서 올드보이보다 더 타협을 하면 그게 되겠느냐.
네.
저는 그렇게 봐요.
예. 그럼 차라리 여기서 딱 이낙연 대표하고 손절하고 이준석 대표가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손절을 하라고 박절한 얘기는 할 수 없지만은 이준석 대표가 전권을 가지고 이낙연 대표는 병풍 역할만 하는 것으로 하면은 더 좋다.
<laughs> 박절한 얘기. 예. 예. 병풍 역할 해라.
예, 그렇죠. 예.
이낙연은 이준석의 병풍 역할만 해라.
그렇죠.
그리고 네.
제가 안철수 당대표 때 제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예.
안철수, 손학규, 정동영, 천정배, 박지원은 병풍이 되고 김성식 관악의원 대표로, 김관영 군산 국회의원을 원내대표로 세워서 젊은 후배들에게 길을 터주자.
예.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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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철수가 지가 서울시장 나가고 대표한다고 해가지고 나라 당 망해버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물러설 때를 잘 물러서야 되고 후진 양성을 위해서 길을 터줘야 돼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낙연 대표가 그렇게 독한 마음으로 어떤 의지를 가지고 개혁신당을 이준석 대표와 함께 통합을 했다고 하면은 병풍 역할을 하는데 그쳐야지 당신이 나서서 하면은 오히려 이준석 대표까지 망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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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렇게 봐요.
네. 실제로 뭐 그 개혁신당 내부 제가 취재했더니 사실 이낙연 대표가 상황, <laughs> 그러니까 뭐 결제, 예, 이런 거를 다 본인이 좀 주도를 해야 된다고 판단하시는 것 같다. 그래서 모든 스텝이 좀 꼬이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오늘 이후에 개혁신당 어떻게 돌아가는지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의 갓파더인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도 저하고 똑같은 얘기를 엊그제 했더라고요.
네. 네. 네.
처음부터 잘못된 조합이에요.
네. 네.
응?
잘못된 만남.
그렇죠.
네.
결혼을 안 했어야 돼.
네.
그런데
그 돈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됐든 유야를 막론하고 그러니까 김종인 공관위원장을 모시 올라가지만 안 하잖아요.
네. 예. 안 네.
그분이 하시겠어요? 전권을 준다 해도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준석을 앞세우고
네.
이낙연은 뒷선에 있어라. 거기에 기대를 걸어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근데 핵심은 비례의석을 어떤 순위로 누가 어떻게 들어가냐, 뭐 이런 논란인 것 같아요.
아니 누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그거 돼가지고는 안 된다니까요.
근데 그거 가지고 많이 싸우는 것 같아요. 네.
아니 제가 비서실장 할 때 국정상황실장하고 우리 민주당 김대중 대통령 연설문을 5년간 쓴 이훈 전 의원이 그리 갔더라고요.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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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가서 내가 전화했어요.
네.
아, 가려면 나한테 사전에 전화라도 한번 하지 그랬냐?
예.
그랬더니 못 가게 할 것 같아서 안 했다고. <laughs> 안 갔어야 돼요.
아. 예. 앞으로 민주당 출신들 호남, 특히 광주 전남 지역에서 경선 탈락하거나 배제된 분들이 개혁신당으로 갈 가능성.
개혁신당에 가서 당선의 기미가 있어야 가죠.
네. 네.
당선 안 된다니까요.
근데 노형욱 전 장관은 네.
그렇기 때문에 광주를 다녀와셨으니까 얘기인데 일부 보도가 돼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실명을 거론합니다.
네.
이낙연 대표가 광주에서 또 무슨 국토교통부 장관 경선에 탈락됐잖아요.
네. 예. 예.
그다음에 이용섭 시장, 권은희 의원, 전 의원 이런 분들하고 함께 광주의 깃발을 뽑는다 라고 해서 저한테 물었더라고요.
네. 예. 예. 네. 네.
하나도 안 된다.
하나도 안 된다.
그분들이 다른 방향으로 나가면 될 수도 있지만은 이낙연 대표하고 함께 가면 절대 망한다.
네. 이낙연 깃발.
지금 잘 추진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저도 뭐 노형욱, 이용섭, 권은희 요렇게 하고 광주에 세팅을 하고 전남 지역에도 좀 세팅을 하려고 하는데 절대 안 된다.
예.
왜? 이낙연 깃발이기 때문에 절대로 가능성이 없다.
예.
다 떨어진다. 이제 이런 말씀 주셨어요. 그럼에도 이제 이분들은 뭐 가서 한번 도전은 해보겠다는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전직 함께했던 동지로서 이 길은 아니니까 말리고 싶다 이런 뜻이네요.
글쎄요, 뭐 저도 나가는데 국회의원 출마는 자기가 결정할 자유가 있어요.
네. 네. 예.
그렇지만은 하지 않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봐요.
알겠습니다.